안녕하세요, 안지지입니다. 오늘은 십삼 점 십칠 패치 이후에 좋은 일 티어 덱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세한 패치 내용은 제가 최근에 올려놨으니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알아보러 바로 가죠. 먼저 메타 변화입니다. 십삼 점 십육 패치는 특히 데마시아 관련 덱이 좋아졌고 요새 아펠리오스 그리고 아지르가 좋아졌습니다. 이번 패치인 십삼 점 십칠 패치는 타곤 그리고 요새 너프 이후 요새 아펠리오스 덱이 하락했습니다. 아지르 덱은 더욱더 좋아졌고 상징이 있으면 고점이 상당히 높습니다. 먼저 운영 덱입니다. 아지르는 추가 슈리마 상징이 있고 칠 슈리마 이상을 가면 고점이 높고 제리는 필투오버 그리고 추가 자운과 차수 상징이 있으면 좋습니다. 아펠리오스는 타곤과 요새 너프 이후로 사 백발백중을 활용한 덱을 많이 갑니다. 카이사와 그애는 결이 비슷한 덱인데 추가 도전자와 그림자군도 여부에 따라 덱 구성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리고 럭스와 가렌은 마이를 활용한 빨리빨리 증강체를 먹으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reroll 덱입니다. 픽률과 순방률이 높은 덱은 삼 코스트인 칼리스타와 카르마 정도가 있습니다. 일 코스트인 트리스타나와 케일은 삼성이 빨리 나오면 좋지만 사성이 핵심이라 삼성 세 개를 만드는 게 조금 까다롭습니다. 가렌과 다리우스, 렉사이는 삼 코스트라 빨리 삼성이 되는 게 좋습니다. 이외 이 코스트는 제드와 티모 정도 있습니다. 이 정도만 알아도 이번 패치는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영상이 제작이 되는 대로 업로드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아지르 덱입니다. 먼저 이 덱은 아지르를 활용해서 캐리를 하는 덱입니다. 보통 상징이 있을 때 이 상징을 자르반 혹은 아트록스한테 주고 칠 슈리마 기반 덱을 가거나 상징이 없을 때는 흔히 책지르라고 하는 삼 슈리마를 사용하고 자르반, 가렌, 럭스를 사용해서 삼 데마시아를 활용하는 덱을 갑니다. 슈리마 상징이 있는 아지르 덱이 고점이 상당히 높고 상징이 있다면 칠 슈리마 이상 덱을 가면 좋습니다. 칠 슈리마를 가게 되면 전투 시작 시 초월 그리고 초월 추가 효과가 생기는데 전투 시작과 동시에 아군 유닛들이 모두 초월 상태로 추가 최대 체력과 공격 속도를 얻어 상당히 강해집니다. 스테이지별 레벨업 추천은 일반적인 운영덱 템포에 레벨업을 하면서 최대한 피관리에 신경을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아이템은 아지르 핵심 아이템을 먹어오면 됩니다. 초반 빌드업은 삼 슈리마 기반으로 빌드업을 하면 좋고 공허가 잘 나온다면 삼 공허 기반으로 빌드업을 해도 좋습니다. 칠 레벨 역시 슈리마와 공허 빌드업을 하고 스웨인과 티모가 나온다면 책략과 빌드업을 해주셔도 됩니다. 빌드업 같은 경우는 매판마다 뜨는 챔피언이 다르기 때문에 최대한 딜탱 밸런스를 맞춰주고 어울리는 아이템을 주면서 빌드업을 하면 좋습니다. 만약 칠 레벨의 피관리가 너무 안됐고 팔 레벨을 못 갈 것 같다 싶을 때는 reroll을 많이 돌려서 사 코 이성을 노려 순방을 노리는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팔 레벨 최종덱 구성입니다. 슈리마 상징이 있을 때 가기 좋은 덱으로 슈리마 상징은 보통 자르반 그리고 아트록스한테 주면 됩니다. 크산테가 없다면 카시오페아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아트록스가 없다면 카시오페아 쉔으로 기원자를 받아줄 수도 있습니다. 아크샨 삼성과 아이템이 있다면 일 등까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추가 슈리마 상징이 없을 때 가기 좋은 덱으로 스웨인, 자르반, 아지르로 삼 책략가를 받고 나서스, 크산테, 아지르로 삼 슈리마를 받는 덱입니다. 크산테가 없다면 탈리아로 받고 하이머딩거가 없다면 티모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일 등을 노리기에는 어렵지만 순방을 노리거나 칠, 팔 등을 피하는 전략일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주요 아이템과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지르 아이템은 구인수의 격노검은 필수, 그리고 마법 저항력을 깎아주는 스태틱의 단검, 보석 건틀렛 이 세 개의 아이템을 주로 주고 보석 건틀렛과 정의의 손길로 치명타 아이템 혹은 거인 학살자도 좋습니다. 구인수의 격노검이 핵심이고 나머지는 어울리는 아이템을 적절하게 넣으면 됩니다. 나서스나 자르반은 태양불꽃 망토, 가고일의 돌갑옷, 수호자의 맹세, 구원, 워모그 같은 방어형 아이템, 아크샨은 죽음의 검, 무한의 대검, 루난의 허리케인 같은 에이디 아이템, 책지르를 갈 때는 럭스한테 에이피 아이템을 넣으면 됩니다. 이 덱에 좋은 증강체는 추가 시너지를 주는 슈리마, 슈리마 덱에 좋은 슈리마의 유산, 전투 증강체는 마법 지팡이, 살인술사, 저그랄라, 망자의 선물, 이로운 효과가 좋습니다. 전설은 보통 우르프를 골라서 슈리마 상징을 노리거나 오른을 골라서 안정적으로 순방을 노릴 수도 있습니다. 오른 아이템은 저격수의 집중이 나온다면 아크샨 캐리, 조냐의 역설이 나온다면 아지르, 자르반은 속임수 거울, 나서스는 죽음의 저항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그웬 덱입니다. 이 덱은 그림자 군도와 도전자 기반으로 캐리를 하는 덱이며 캐리를 할 수 있는 딜러가 상당히 많아 방어형 아이템보다는 딜러한테 아이템을 많이 주는 게 좋습니다. 따라서 아이템을 주는 증강체의 효율이 좋고 최대한 딜러 아이템을 먹어오면 됩니다. 스테이지별 레벨업 추천은 도전자는 초반 빌드업은 좋지만 후반 라운드를 가면 갈수록 힘이 빠지기 때문에 최대한 레벨업을 하면서 피관리에 신경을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아이템은 초반에 구인수의 격노검을 칼리스타한테 넣고 안정적으로 빌드업을 하면서 나중에 사 코스트 딜러 아이템을 먹어오면 됩니다. 초반 빌드업은 강력하지만 추가 그림자 군도 혹은 도전자 같은 시너지가 없으면 고점이 낮아서 추가 시너지가 있을 때 각을 보는 게 좋습니다. 초반에 칼리스타와 구인수의 격노검 아이템이 있다면 빌드업이 상당히 좋아 보다 안정적으로 체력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웬 아이템은 비에고, 공격속도 및 에이피 아이템을 칼리스타, 야스오 아이템은 제드, 방어형 아이템은 이렐리아 혹은 마오카이에 활용하면 됩니다. 도전자가 안 나왔다면 아이오니아 빌드업을 활용하셔도 됩니다. 칠 레벨은 체력과 보유 골드를 보고 reroll을 적절하게 돌려 최대한 사 코스트 챔피언들을 많이 찾는 게 좋습니다. 칼리스타가 잘 나온다면 칼리스타 삼성을 찍어주면 좋고 팔 레벨을 갈 수 있는 상황이면 팔 레벨을 가면 됩니다. 팔 레벨 최종덱 구성입니다. 마오카이, 그웬, 세나, 칼리스타로 사 그림자 군도를 받고 이렐리아, 야스오, 카이사, 칼리스타로 사 도전자를 받습니다. 추가 상징이 없을 때 기본적인 조합이고 이 덱은 추가 상징이 나왔을 때 특히 강한 덱이라 초반에 그림자 군도가 나왔을 때 각을 보는 게 좋습니다. 세나가 안 나왔을 때는 비에고를 활용할 수 있고 마오카이는 쉔과 요새를 받으면 좋아 마오카이를 넣습니다. 추가 상징에 따라 최종 덱은 유동적으로 바뀔 수 있고 도전자가 이성이 안 찍히거나 줄 아이템이 없으면 이 도전자로 내리고 육 그림자 군도를 가셔도 좋습니다.
주요 아이템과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칼리스타는 구인수의 경로검, 스태틱의 단검, 보석 건틀릿, 거인 학살자를 주면 좋고 그외에는 거인의 결의, 보석 건틀릿, 정의의 손길 같은 아이템, 쉔은 태양불꽃 망토, 워모그의 갑옷, 가고일의 돌갑옷, 수호자의 맹세 같은 방어형 아이템을 주면 됩니다. 이 덱의 좋은 증강체는 추가 시너지를 주는 그림자 군도, 전투 증강체는 이로운 효과, 악령 외피, 활의 수호자, 저그 랄라, 살인술사, 먼 친구가 좋습니다. 전설은 보통 우르프를 골라서 그림자 군도 혹은 도전자를 노릴 수 있는데 그중 그림자 군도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 덱은 캐리를 할 수 있는 딜러가 많아 아이템이 부족한데 부족한 아이템을 먹을 수 있는 꾸러미도 좋습니다. 이외 전설은 무난한 포로를 먹는 편입니다. 다음으로 가렌, 럭스 덱입니다. 이 덱은 전설을 마스터이를 골라 마스터이의 증강체인 빨리빨리로 운영하는 덱입니다. 최근 패치에 데마시아가 버프되면서 좋아졌고 다른 덱의 너프로 인해 좋아졌습니다. 삼코스트인 가렌과 소나를 삼성작을 할 수도 있고 이성만 하고 팔 레벨을 빨리 가서 럭스 이성을 찍는 플레이를 할 수도 있습니다. 가렌이 빈집이고 다른 삼코스트를 가는 사람이 많다면 칠 레벨에 가렌 삼성작을 해주면 됩니다. 스테이지별 레벨업 추천은 일반적인 운영덱 템포에 레벨업을 하면서 최대한 피관리에 신경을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아이템은 가렌의 핵심 아이템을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을 먹으면 됩니다. 초반 빌드업은 데마시아가 잘 나왔다면 오 데마시아를 넣고 빌드업을 하면 좋습니다. 오 데마시아가 안 나왔다면 삼 데마시아 기반 혹은 사미라, 스웨인, 카시오페아, 워윅 같은 녹서스 기반으로 빌드업을 해주셔도 됩니다. 초반에 가렌 그리고 럭스 아이템에 어울리는 챔피언한테 넣고 최대한 피관리에 신경을 쓰면서 빌드업을 하면 됩니다. 칠 레벨은 데마시아 챔피언들로 넣어 칠 데마시아를 맞춰주면 좋습니다. 최근 패치에 데마시아 정예 유닛이 칠 데마시아 기준 네 명으로 버프돼서 좋아졌고 보다 많은 아이템으로 칠 레벨에 보다 잘 버텨줄 수 있습니다. 칠 레벨에 데마시아가 안 나왔다면 오 데마시아 기반으로 남은 자리에 타릭, 스웨인, 티모 같은 챔피언으로 빌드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팔 레벨 최종 덱 구성입니다. 자르반, 가렌, 뽀삐, 소나, 럭스로 오 데마시아를 받고 아트록스로 전쟁기계, 뽀삐, 티모, 그리고 하이머딩거가 나오면 삼 요드를 받습니다. 아트록스가 없다면 나서스로 대체할 수 있고 하이머딩거가 없다면 타릭으로 대체할 수도 있습니다. 추가 시너지가 있다면 칠 데마시아를 가면 됩니다. 찬란한 아이템은 주로 럭스 그리고 가렌이 받으면 좋습니다. 배치 같은 경우는 가렌이 끔살을 당하지 않게 좌우에 탱커를 배치하고 럭스 옆에 소나를 배치해주면 됩니다.
주요 아이템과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럭스 아이템은 보석 건틀렛은 필수적으로 있어야 하고 이외 푸른 파수꾼, 마법공학 총검, 방패 파괴자 같은 아이템을 주면 됩니다. 가렌은 피바라기와 거인의 결의를 주로 주는 편이고 구인수는 준비운동 증강체가 없을 때 가면 됩니다. 자르반은 워모그의 갑옷, 수호자의 맹세, 이온 충격기 같은 아이템을 주면 됩니다. 이 덱에 좋은 증강체는 추가 시너지를 주는 데마시아, 전투 증강체는 데마시아에 좋은 페트리사이트 사슬, 이외 이로운 효과, 단결, 저그 랄라가 좋습니다. 전설은 마스터이를 골라서 첫 번째 증강체인 준비운동, 세 번째 증강체인 빨리빨리를 선택하면 됩니다. 이외 포로를 선택하는 편입니다. 이 덱은 자운과 프렐류드 기반으로 제리가 캐리하는 덱입니다. 초중반 빌드업 시 자운과 사수 시너지를 활용할 수 있으며 필트오버가 나오지 않아도 갈 수 있는 덱입니다. 장점은 필트오버를 가지 않아 필트오버보다는 고점이 낮지만 안정적으로 순방을 노릴 때 좋습니다. 스테이지별 레벨업 추천은 일반적인 운영덱 템포에 레벨업을 하면서 최대한 피관리에 신경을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아이템은 제리의 핵심 아이템을 만들 수 있는 재료 아이템을 먹으면 됩니다. 초반 빌드업은 삼 아이오니아 그리고 워익과 징크스로 자원을 받으면서 빌드업을 할 수도 있고 사수가 잘 나왔다면 사수로도 빌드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성이 찍힌 진 혹은 징크스가 빨리 나왔다면 제리 아이템을 넣으면 됩니다. 우르곳 아이템인 피바라기와 거인의 결의는 이렐리아 혹은 워익한테 주면 됩니다. 혹은 초반에 필트오버가 빨리 나왔다면 필트오버를 활성화해 초반 연패를 통해 필트오버 덱을 가면 되는데 이 덱은 필트오버가 빨리 안 나왔을 때 프렐류드로 대체할 수 있는 덱입니다. 칠 레벨은 자신의 체력과 보유 골드를 보고 reroll을 돌려서 사 자원과 삼 프렐류드를 맞춰주면 좋은데 안 나왔다면 빌드업으로 사용했던 챔피언한테 넣고 나오면 바꿔주시면 됩니다. 팔 레벨을 갈 수 있는 상황이면 팔 레벨에 reroll을 돌리는 게 좋습니다. 삼 프렐류드가 안 나왔다면 사 자원으로 대체할 수도 있습니다. 팔 레벨 최종덱 구성입니다. 세주아니, 리산드라, 애쉬로 삼 프렐류드를 받고 에코, 우르곳, 징크스, 제리로 사 자원을 받습니다. 오 코스트가 안 나왔다면 에코와 징크스 대신에 이 자원으로 내리면서 하이머딩거, 세나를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자원 아이템은 총 여섯 개가 등장합니다. 제리한테 어울리는 자원 아이템은 로보팔, 맹독성 생물체, 심어 주사기가 있는데 이 중 가장 좋은 아이템은 맹독성 생물체입니다. 우르곳한테 어울리는 자원 아이템은 적응형 이식물, 마법공학 외결격, 불안정한 하공탱크가 있습니다. 불안정한 하공탱크는 자원 상징이 나오면서 자르반한테 넣고 육 자원을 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주요 아이템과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제리 아이템은 구인수는 필수, 무한의 대검, 거인 학살자를 주로 주며 이외 방패 파괴자, 죽음의 검, 최후의 속삭임 같은 에이디 아이템, 우르곳은 딜탱형 챔피언이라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 정의의 손길 같은 아이템, 세주아니는 태양불꽃 망토, 워모그의 갑옷, 수호자의 맹세, 가고일의 돌갑옷, 구원 같은 방어형 아이템을 주면 됩니다. 이 덱의 좋은 증강체는 추가 시너지를 주는 자운과 프렐류드, 전투 증강체는 화학공학에 좋은 화학공학 강화, 프렐류드에 좋은 혹한의 바람, 이외 단결, 살인술사, 저그 랄라, 망자의 선물, 그리고 이로운 효과, 활의 수호자, 검의 수호자, 원친구가 좋습니다. 전설은 보통 포로 혹은 오른을 선택하거나 우르프를 골라서 육 자원을 노릴 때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펠리오스 덱입니다. 아펠리오스는 최근 패치에 요새와 타곤이 너프된 이후로 전 패치보다 안 좋아지면서 백발백중 아펠리오스 덱이 떠올랐습니다. 초반 빌드업은 아이오니아와 도전자 빌드업을 하면 초반 피관리에 상당히 좋습니다. 칠 레벨은 사 백발백중이 나오는 게 좋고 안 나왔다면 초반 빌드업으로 사용했던 챔피언 기반으로 빌드업을 하면 됩니다. 팔 레벨을 못 갈 것 같은 상황이면 칠 레벨에 reroll을 돌려서 다음과 같이 덱을 맞춰주면 됩니다. 혹은 사 백발백중이 안 나왔다면 이 백발백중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팔 레벨 최종덱 구성입니다. 우르곳, 아펠리오스, 아크샨, 애쉬로 사 백발백중을 받고 세주아니, 리산드라, 애쉬로 삼 프렐요드를 받습니다. 배치 같은 경우는 가장 단단한 탱커를 아펠리오스와 마주보게 해서 아펠리오스가 좀 더 딜을 오래 하게끔 배치해주면 됩니다. 가장 단단한 탱커 기준은 이성이 찍히고 방어의 아이템이 많은 앞라인입니다. 주요 아이템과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펠리오스 아이템은 구인수의 격노검 두 개를 주고 딜템 아이템 하나를 더 줍니다. 딜템에 어울리는 아이템은 무한의 대검, 거인 학살자, 죽음의 검, 방패 파괴자 같은 아이템이 있고 구인수가 두 개가 안 나왔다면 한 개만 주고 딜템 아이템 두 개를 넣어주면 됩니다. 세주아니 아이템은 워모그의 갑옷, 태양불꽃 망토, 가고일의 돌갑옷, 수호자의 맹세 같은 방어의 아이템, 우르곳 아이템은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 정의의 손길 같은 아이템을 주면 됩니다. 이 덱의 좋은 증강체는 추가 시너지를 주는 프렐요드, 추가 프렐요드가 있다면 사 백발백중을 사용하면서 하이머딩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 백발백중 덱에 좋은 제압 사격, 전투 증강체는 저글 알라, 살인 술사, 활의 수호자, 검의 수호자가 있습니다. 전설은 보통 투패를 선택해서 구인수의 격노검 두 개를 맞추거나 무난한 포로를 선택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카르마 덱입니다. 초반 빌드업은 사 기원자로 빌드업을 하거나 사 기원자가 안 나왔다면 아이오니아 빌드업을 할 수 있습니다. 칠 레벨은 육 기원자가 나왔다면 육 기원자를 가서 보다 많은 마나 수급으로 카르마가 캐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체력과 돈 상황을 보고 칠 레벨에 reroll을 돌려서 최대한 이성을 찍고 돈을 모으는 게 좋습니다. 팔 레벨 최종덱 구성입니다. 오코스트인 라이즈와 아리 그리고 카르마 삼성이 된다면 일 등까지 노려볼 수 있는 덱입니다. 라이즈가 없다면 카시오페아, 아리가 없다면 다른 아이오니아 챔피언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주요 아이템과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카르마 아이템은 딜을 오래 하게끔 유지력을 올려주는 마법공학 총검, 그리고 딜템인 보석 건틀렛, 거인 학살자, 대천사의 지팡이가 좋습니다. 타릭과 쉔 아이템은 워모그의 갑옷, 태양불꽃 망토, 가고일의 돌갑옷, 수호자의 맹세, 그리고 마법 저항력을 깎아주는 이온 충격기가 좋고 보통 타릭한테 먼저 넣어주는 편이고 이후 쉔한테 주는 편입니다. 이 덱의 좋은 증강체는 추가 시너지를 주는 기원자, 기원자 덱에 좋은 사랑의 기도, 전투 증강체는 마법 지팡이, 전투 마법사, 보석 연꽃, 회복의 구, 저글 알라. 전설은 보통 투패를 선택해서 아이템을 완벽하게 맞추면서 대깨를 가거나 무난한 포로를 선택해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편입니다.
Burning through the silence. I can't take it, can't control this flame we started. You're the wildfire in my heart, yeah.